19번 같은 게 죽는 거 아니야. 이게 번개 중 기출문제다. 어? 하, 그림 짜증나게 생겼지. 근데 뭐라고 써있냐면 그 그림이 뭐라고 하냐면, 자, 봐. 이거, 야, 이게 전개도가 그려져 있지. 이상한 전개도가. 근데 이게 입체를 잘랐다니까 그냥 전개도라고 하야지. 그지? 그 뭐야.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방식을 모르면 끝나는 거지. 그 뭐가 다 일단 적어야지. 거기 뭐야. 그림을 보니까 정팔면체가 몇 개야?
5개. 6개, 6개?
거기 써있다. 정팔면체 5개라고 볼까봐. 정말 6개라 써있기까지 하네. 가운데 거 안 보일까봐. 그지? 야, 봐봐. 그거 왜 써줬겠냐? 가운데 그림 봐봐. 다른 건 이렇게 붙어 있으면, 다른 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, 여봐. 다른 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, 새끼야, 이거는, 이게 공간이 아니잖아. 근데 여기 다 붙어 있으니까, 여기 다 붙어 있으니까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야. 뭐 정답 이렇게 하니까, 뭐 이게 붙어 있는 공간인가? 무슨 말인지 알지? 그래서 거기다 정팔면체 6개라고 쓴 거란 말이야. 지금 저 김지수 그냥 걸려들어가고 저 새끼 저거 그냥 가운데 걸 그냥 공간으로 본 거야. 그지? 그잖아. 그러니까 정팔면체 6개라고 써 있는 거야. 그 문제. 이해가? 좀 제발 좀 문제의 핵심과 본질을 꿰뚫으란 말이야. 알았지?
아, 이게 다 오는 거거든요.
그렇게 준 거야. 알았어? 얘가지? 달라붙으면 그러니까 정팔면체가 6개래. 뭐 6개 주지 뭐. 근데 뭐냐? 정육면체 세니까 몇이니? 8개야. 그 정사면체는 몇 개니?
사각형 아니에요?
정사각형 몇 개야? 정육각형이 8개, 정사각형 12개 됐어? 그죠? 이제 시작합니다. 뭐 구하래? 얘 면 꼭지점 모서리 구하세요. 그렇지? 면은 뭐 당연한 거지. 면은 몇이야? 20, 26개. 그죠? 그지? 자, 모서리 갑니다. 모서리 어떻게 해? 야, 6, 8에 48개지, 모서리가. 떨어뜨려 놓으면. 정팔각형이 6개니까, 정팔각형 모서리 하나당 몇이야? 8개지. 8개가 6개인 게 48. 얘는 뭐야? 6, 8에 48. 여기 많이 보던 거네? 뭐야? 48개네. 그 뭐가 돼? 모서리 뭐야? 원래 144개지. 다 떨어뜨려 놓으면. 그지? 근데 뭐야? 저거 입체로 만드는 순간 뭐야? 모서리 두 개가 하나씩 뭉쳐가지고 입체가 되지? 그러면 반으로 줄어들지? 그래서 뭐야? 72개가 모서리 된다고. 이 도형 뭔지 모르지만 전개도를 붙여놓으면. 얘가? 그 다음에 뭐야? 꼭지점이 뭐라고요? 꼭지점도 144개잖아. 어차피, 그죠? 근데 뭐야? 여기 뭐라고 써있어? 거기 밑에. 허허허, 야 봐. 니은 봐봐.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3개로 일정화되는 거야. 그지? 얘가? 각 꼭지점의 면의 개수가 뭐야? 3개로 일정화되잖아. 3개로. 그 뭐야? 3으로 나눠되지. 왜? 입체가 되면서 3개가 하나씩으로 줄어들 뻔하잖아. 그 몇이니? 48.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더라, 이거지. 이거 애들 죽었다, 그때.